진짜지 너?
진짜라니까.
죽었어요? 죽었냐고요?
뭐? 내 남편이 죽었다고? 민영 씨가 죽었다고요?
뭐? 누가 죽어?
경찰을 피해 마카오로 출국했다가 거기서 갱단의 총을 맞고 그만.
내 사위가 죽었다고요?
죽긴 누가 죽어? 어제까지 살아있었잖아, 이 미친놈아! 원래 죽기로 돼 있었어요? 처음부터?
아니요, 그런 얘기는 못 들었어요. 저도 아까 방송 보고 알았어요.
뭐야? 신업사기잖아요, 이거! <clears throat> 아까 저랑 통화한 감독님이 누구시죠?
어, 전데요. 혹시 그 설배우 발 걸어 넘어뜨린 분 아닙니까? 아까 통화할 때는 매니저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.
네, 제가 매니저입니다. 매니저가 별건가요? 오늘부터 제가 설지한 배우 매니지먼트 담당하기로 했습니다.
명함 있어요? 회사가 어딘데?